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현역 국회의원 지방선거 여덟 곳 출마, 보궐선거 비용은 당신들이 내시오. 국민은 혈세 내는 봉인가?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국회의원들이 에, 자신들이 잘못해서 에, 국회의원을 사퇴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보궐선거가 진행이 되는데 이 보궐선거 비용이 천문학적입니다. 그래서 지난 서울시장, 부산시장의 보궐선거가 있을 때도 어, 구백억 이상의 보궐선거 비용이 에, 국민의 혈세로 냈죠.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이제 지방선거랍시고 국회의원들이 지방선거직을 에, 얻기 위하여 에, 시장이 되고 싶은 거겠죠. 시장이나 도지사가 되려고 국회의원직을 내려놓게 되면은 결국에는 어, 보궐선거 비용은 누가 냅니까? 이들의 탐욕에 우리 국민들이 바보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가 많은 분들이 국힘당이나 민주당에 들어가셔야 한다 뭐 이런 얘기를 자꾸 하시는데, 그러면 제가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민주당에 들어가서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제가 국힘당에 들어가서 이런 얘기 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제명당합니다. 네. 국민의 편에 서서 이거 지적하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지난 우리 선거 상황들을 보면은 어, 심상정, 이 심상정도 국회의원 신분을 유지하고 대통령 선거에 나왔죠. 지금 떨어지고 계속 지금 국회의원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정세균, 정세균 총리가 에, 총리 당시에 현역 국회의원이었어요. 현역 국회의원. 그래서 현역 국회의원이 에, 총리가 된 거죠. 네, 그래서 이때 보면은 에, 정세균, 에, 그리고 윤혜 에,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도 임명 당시 국회의원 신분이었다라는 거죠. 국회의원 신분. 그러면서 현역의원 정세균 총리 겸직 가능한가 불가능한가, 결국엔 가능하다 그래가지고 결론은 가능하다, 가능했죠. 네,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 자신들이 끊임없는 권력의 탐욕을 놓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우리 국민들이 국회의원직 사퇴로 인한 보궐선거 비용 원인 제공자 부담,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국회의원이 총리를 한다든지 국회의원이 장관을 한다든지 이거는 원천적으로 금지돼야 되고 이걸 임명하는 대통령의 문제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삼권 분립이 어겨지는 거죠. 그리고 국회의원을 하고 있으면서 왜 또 선거에 출마를 합니까? 그렇게 다 가지고 싶어, 싶나요? 심상정 후보는 국회의원도 하고 싶고 대통령도 하고 싶었나요? 그리고 지금 보세요. 지금 예, 우리 국민들이 이 국회의원직 사퇴로 인한 보궐선거 비용을 원인 제공자에게 부담시킬 것을 청원합니다. 국민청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상황이. 예, 그래서 이번에 지방선거 때도 보면은 여덟 곳 안팎 전망을 하고 있대요. 국회의원 보궐선거에 에, 국회의원들이 이제 에, 사퇴를 해야 되는 거죠. 사월 삼십일까지. 에, 그러면은 이때 아마 이것도 더 많아지지 않을까, 에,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국회의원 현역의원 지방선거 출마 시 십 퍼센트 페널티를 준다 그러는데 아예 금지를 시켜야 되는 거죠. 네, 민주당도 페널티 여부 촉각을 보이고 있는데 아예 금지를 시켜야 된다. 예, 저는 그렇게 예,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어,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이 금지 법률이 없기 때문에 이들이 출마한다 그러면은 보궐선거 비용 그 자기들이 감당하게 해야 합니다. 에, 우리 국민들이 에, 국민들의 혈세를 국민들에게 되돌려줘야 돼요. 국민들에게 되돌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 허경영 전 후보의 국민 배당금이라든지, 에, 또는 국민 권익금, 네, 또 전에 그 양성기 후보의 국민주, 예, 국민 주식이죠. 국민주, 이런 것들이 진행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국민 사천만 명에게, 예, 뭐 오천만 명이다 그러면 오천만 명에게, 예, 우리가, 에, 국민주를 백만 원씩만, 에, 나눠줘도 그러면은 오십조죠. 네, 그래서 그 국민주가 결국에는 계속 성장을 해나갈 것이다. 에, 그래서 그런 정책들은 훌륭한 정책이죠. 그런 정책은, 에, 우리 국, 국민을 위하여 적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